가지야. 가지야, 언니 갔다 올게. 수수 언니 갔다 올게.
캔넬 어땠어?
버렸어.
그냥 버렸어?
밤아, 소피아 갈까? 밤이랑 커피 사러 갑니다.
애초에 네가 한철이 새끼 죽이는 바람에.
좋은 징조. 무럭무럭 자라라. 너희는 야옹이 밤이 될 거야. 귀엽죠? 그리고 네일을 했어요. 예쁘죠? 안녕하세요. 수수 라이온킹. 수수. 이케아에서 조명을 샀는데 색이 바뀌어요. 신기하지? 저기 하얀 고양이도 있고 저 귀염둥이 좀 보세요.
예전에 쓰던 카메라가 있어서 이 친구로 한번 찍어보려고. 메모리 카드가 어디 갔을까? 머리가 있었어. 나 이거 편의점에서 19,000원 주고 샀는데 저거 날파리 잡는 거 킬라고 19,000원 주고 샀는데. 메모리 카드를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를 아! 건드리지 말라고! 아! 야! 수지 안 돼! 안 돼! 이놈 새끼들 겁도 없이! 보이세요? 고양이들이 갖고 놀았어. 데리고 놀았어, 쟤를. 요 친구를. 아, 끔찍해. 닭살 돋았어. 아, 짜증나, 씨. 내 눈으로 직접 못 보겠어. 선글라스 끼고. 장갑을 두 겹을 끼는 거야. 열매야! 저리 가. 저리 가, 이 자식아. 나가. 가. 무서워 죽겠어. 대충 병원 갔다 오려고 옷을 오랜만에 청바지를 입었습니다. 에어팟을 챙기고 졸려. 아까, 아니 아까래. 오늘, 아니 어제 레몬 바질 버터 맛있어. 아니 그리고 또 여기가 집이 좋은 게 옵션으로 TV는 있는데 와이파이는 옵션으로 있는 집이 많이 없겠지? 와이파이가 없어서 영상을 찍으니까 아이클라우드에 2TB짜리 그거 결제를 해가지고 백업을 하는데 여기가 와이파이가 없으니까 데이터로 백업을 하려면 너무너무너무 느려가지고 그래서 너무 화가 나는 바람에 나도 모르게 와이파이 신청을 했어. 그래서 내일 설치하러 아니, 화분에 지금 버섯이 자라가지고 한번 빼봅니다. 와, 근데 진짜 버섯같이 생겼어. 개웃기네. 무슨 버섯이 자라. 짜증나게. 보이세요? 저는 초대한 적이 없어요. 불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잘 탔지?
그렇게 이쁘기만 하지 먹을 때는 엄청 맵네. 이쁘게 못 먹는 식빵 샌드위치.
손. 자, 간다. 아마 누나 집 찾아줘. 아이고 착해. 부었어. 오늘이 무슨 요일인가요? 오늘이 월요일인가? 오는데? 추워 어쩐지. 시골인가 봐. 몰라, 너무 추워. <laughs> 자, 제 옷장에서 제일 거지 같은 옷을 입고 곱창을 먹으러 갑니다. 디지몬 빵을 샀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깡모.